안녕하세요. 세월을 막는 그녀 세막녀입니다. 아, 정말 찡한 그 여름이 이제 훌쩍 다가왔어요. 특히나 올여름은 너무너무너무 덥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세막녀는 벌써부터 걱정이 걱정이 이만큼이에요. 왜냐? 여름에 풀 메이크업 하고 나갔는데 이 땀 때문에 화장 쫙 다 내려앉는 거 경험들 해보셨죠? 그렇다고 이거 화장을 정말 놓을 수는 없고 항상 그래서 여름 때마다 화장과의 전쟁에 시달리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 세막녀가 여름을 지킬 수 있는 화장, 직접 사용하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거거든요. 올여름은 조금 더 건강하고 아름다움까지 지킬 수 있는 제품 뭔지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출발해볼까요? 고고! 짜잔! 네, 오늘 세막녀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제품은요, 기초케어 제품이에요. 기초케어 하면 얼굴에 스킨 로션, 에센스만 생각하셨죠? 여름은요, 얼굴뿐만 아니라 목 라인까지도 함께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보여드릴 제품이 바로 이 제품! 메이크브이의 크림 롤러예요. 말 그대로 그냥 보셨을 때는 크림 제품 같지만 뚜껑을 열면 롤러가 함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크림을 바르면서 지압과 이렇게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인데, 위쪽 부분을 살짝 보면은 살짝만 눌러도 이렇게 쉽게 나오니까 제형 자체가 보시면 쫀쫀해요. 흘러내리지 않는 타입이고요. 살짝 이렇게 쫀쫀한 듯 하지만 끈적이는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흡수력이 빠른 그런 느낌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롤러 자체는 누르면서 크림을 도포한 상태에서 목 쪽 마사지 해주셔도 되고, 근데 이게 마사지를 해보면요, 살이 쫙 잡혀서 올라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크림을 처음 발랐을 때부터 쿨링감이 싹 있어요. 더운 여름에 사실은 낮에 막 햇볕에 굉장히 막 지쳐 있잖아요, 피부가. 밤에 잠자기 전에 크림만 바르는 것만으로도 지금 손이 약간 화한 느낌도 아니고 시원한 감이 계속 있어요. 쿨링감이 계속 있으니까 열감도 이렇게 낮춰주면서 목 관리도 좀 해주시고요. 턱 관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사실은 설명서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서 하면 되거든요. 이마 관리도 할 수 있고요. 여기 관자에서 위쪽으로 처진 거 있죠? 여기 처지잖아요. 이런 부분도 함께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끌어올려 주시면서 너무너무 시원하게 관리해 주실 수 있고요. 제 주변의 친구한테 선물했더니 이거는 직장인의 필수템이라는 <laughs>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확실히 직장인들은 어깨 뭉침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입시생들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요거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고 뭉침이 확실히 덜하다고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우리는 아름다움을 추구해야 하니까 이 노출의 계절을 위해서 목 관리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세막녀가 추천하는 두 번째! 네, 여름에 사실 풀 메이크업하고 나가는 거 좋아요. <laughs> 근데 정말 땀에 다 흘러내려서 고민하시잖아요. 그래서 세막녀는 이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끌레드벨의 물톡 크림이거든요. 이렇게 케이스를 열어보면 스파츌라가 따로 있지 않고 편안하게 제형 자체가 흘러내리지 않는 제형이고요. 손으로 정말 쓱쓱쓱쓱 움직여주면, 저는 그냥 바를 땐 몰랐거든요. 이렇게 보면 모르겠죠. 이렇게 비교하잖아요. 정말 자연스럽죠. 보통 백탁 현상이 있거나 좀 약간 경계지거나 이래야 되는데 내 피부가 그냥 말 그대로 tone up이 돼서 너무 좋고, 이 제품이 바로 김희애가 선택한 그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름에 사용하는 제품이니까 사실 파운데이션 바르고 썬크림 바르고 뭐 바르는 거 많으실 거예요. 썬크림 따로 바르시지 않으셔도 돼요. 자외선 차단제가 우리나라에 나오는 수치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를 바르면 다 해결이 되는 올인원 크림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는요, 그냥 화장 두껍게 하지 말고 깔끔하게 요거 하나로 광채 아직도 보이시죠? 입체감 있는 피부 요 크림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막녀가 소개해드리는 세 번째! 네, 뭘까요? <laughs> 항상 그래요. 화장 잘 해놓고 립스틱 하나 안 바르면요, 진짜 아파 보이잖아요. 저희는 오늘 맑고 투명한 메이크업 아닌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정말 립 컬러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세막녀가 선택한 제품은 요 구찌의 제품인데요. 두 가지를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 이 제품은 립밤 제품인데 컬러가 우선 너무 예뻐요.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세 가지 컬러 중에 저는 약간 핫핑크에 가까운 이 컬러를 준비를 했고, 위에 살짝 한번 더 발라볼게요. 우선 촉촉함이 확실히 있고요. 거기에다 입체감까지 있어서 약간 도톰하게 volume up 되는 듯한 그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깔끔하죠? 이렇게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컬러가 더 있는데 이 제품은 레드 컬러예요. 립밤이 아니라 루즈 제품으로 나온 건데 컬러가 총 18가지로 나왔는데요. 살짝 보시는 대로 다홍빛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아시아인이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가 다홍빛이 살짝 들어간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시안에게 정말 잘 맞는 컬러라서 저는 18 컬러 중에 이 컬러를 선택을 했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메이크업에도 저는 립스틱 하나 바꿨을 때마다 이 느낌이 굉장히 달라져서 좋거든요. 발라볼게요. 변하고 있어.
짜자잔. <laughs> 네, 립스틱은 사실 루즈는 발라보면 약간 매트한 느낌 있잖아요. 이 제품은 그렇지 않아요. 특히 여름에는 얼굴도 쩍쩍 갈라지는데 립스틱까지 깔라지면 <gasps> 진짜 아픈 사람 같잖아요. 립스틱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촉촉하고요. 지속력이 굉장히 길어요. 잘 묻어나지 않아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 두 컬러면 여름에 그냥 화장 안 하고 쨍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은 이 컬러, 그리고 난 여성스럽게 러브 러브한 느낌이면 핑크 컬러로 이렇게 바르면 느낌이 여름나기 딱 좋지 않을까요? 세막녀가 선택한 그 바로 마지막 제품, 달바예요. 달바 브랜드 너무 많이들 아실 거고요. 우선은 저는 이 분사력이 너무 좋거든요. 보시면 안개 분사력. 이게 분사력이 안개 분사력이 아니면 이렇게 물처럼 흘러내리는 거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이세요? 처음이랑 다르게 촉촉함 느껴지죠? 바르는 순간부터 이렇게 수분감도 확실히 있고요. 미스트 대용으로 사용하기도 좋고 말 그대로 픽서예요. 픽서 제품 하면 건조하지 않을까 고민하는데 고정해주고요. 수분감까지 함께 주기 때문에 마지막 마무리는 꼭 픽서로 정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막녀가 오늘은 여름 뷰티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나만의 뷰티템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댓글창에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공유해주시면 <laughs> 네, 세막녀는 앞으로도 가을, 겨울 계속해서 세막녀만의 뷰티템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정보도 유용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창에 댓글 아시죠? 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